여러분 반갑습니다. 강남선비입니다. 셀트리온헬스케어 안내 좀 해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실시간으로 추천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어, 유튜브에도 추천주를 안내해드리는데요. 거의 영상당 한 종목씩 꼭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주 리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유튜브 영상에서 엑스엠 케어젠 안내해드렸는데요. 이거 안내해드릴 거고요. 어, 어, 씨젠이 아니고 셀트리온 헬스케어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셀트리온 헬스케어 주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유튜브 추천주도 안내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어, 기억하시는 분 계시겠지만 제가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시겠지만 제가 경동제약과 대원제약에 대해서 아주 많은 얘기를 드린 바 있습니다. 브이아이피방에서도 총 네 번, 다섯 번의 수익을 냈었고요. 어, 유튜브에서도 많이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그런 것들을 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경동제약, 대원제약, 그쵸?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 재밌게 보면 재밌다. 여러분들 일단은 제가 엑스엠 케어젠 말씀드렸는데요. 엑스엠 같은 경우 이제 사천 원 밑에 왔을 때 사천 원 전후에서 사면은 수익이 날 거다 했는데, 이게 이제 깔끔하게 내려야 그때 이제 사는 게 좀 수익이고, 여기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래서 다섯에 걸쳐서 횡보, 그 다음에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다 못하고 여기서 이제 지지, 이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뭐 이런 느낌으로 월요일 또는 화요일에 시세가 분출될 가능성이 높은 패턴을 만들고 있고요. 이 종목은 거래적인 기준이나 기술적인 기준이나 재무적인 기준이나 테마도 제가 그린뉴딜이다 디지털 뉴딜 관련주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올라갈 가능성이 좀 더 있는데, 일단은 삼천구백 원까지 뭐 이런 라인에서 지지만 되면 한 방 갈 가능성이 있겠다 이렇게 보시고, 케어젠 수익 축하드립니다. 케어젠 같은 경우는 제가 유튜브에서 이 라인에서 여러분들 사시면 수익일 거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육만 팔천 원 밑에 사면. 근데 이렇게 칠만 사천 원까지 갔고요. 제가 알려드린 대로만 했으면 여러분들 십 퍼센트 수익은 나셨을 겁니다. 수익 축하드리고 싶고요. 벌써 유튜브에서 구독자님들에게 거의 추천주 한 육십 종목 정도 수익 내드렸어요. 그래서 오늘도 보면 이제 경동제약이다, 대원제약이다 엄청 크게 갔는데, 여러분들 이제 이런 게 어떤 매매법인지 이런 것들은 제가 유튜브에는 좀 안내드리기가 조금 곤란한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 어떻게 올라가는지 제가 이제 슬쩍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올-, 어떻게 이게 올라가는 건지 슬쩍 보여드리면, 자, 이런 포인트예요. 자, 이런 거 보고 이제 뭔가 느낌이 오신다면은 어, 이제 그, 그 속에서 공부가 많이 되시는 겁니다. 자, 이런 포인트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브이아이피 회원들에게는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요. 어, 경동제약, 대원제약. 그래서, 어, 대원제약 같은 경우는 제가 총 한 번 추천해서 먹고 나오고, 두 번 추천해서 세 번, 두, 두 번째 먹고, 세 번째 추천하고, 뭐 이런 식으로 세 번, 네 번 추천한 종목이고요. 경동제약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서 한 번 추천하고, 여기서 두 번 추천하고, 여기서 세 번 추천하고, 여기서 네 번 추천하고, 여기서 다섯 번 추천하고, 여섯, 여섯 번 정도 추천한 종목이에요. 경동제약 같은 경우. 그래서 어, 일단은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런 거다. 강남선비는 보통 이런 네고캠 정말 끝도 없이 올라가네요.
명문제약 이렇게 이십삼 퍼센트 수익 나 감사 감사합니다 만세 뭐 이런 침 난리가 났죠 사실은 브이아이피방. 그렇죠? 대주산업가 선분이 유료방 한 달쯤 되니 하루하루 수익률이 더 좋아지고 스스로 매수 매도하는 판단력도 점점 생기는 것 같아요. 선비님이 영상에서 말씀하신 대로 영상 열심히 메모하고 소량 연습하고 있습니다. 감사해요. 그렇죠? 이렇게 가볍게 하루 일당 버시는 분들 십만 원 버시는 분들 하루에 사십만 원 뭐 이렇게 버시는 분도 계시고요. 어, 신신제약 육십만 원 수익 내셨고, 신신제약은 월요일부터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이제 세종시 관련주로 올라가고 있어요. 세종시란다. 신신제약. 그러니까 세종시 관련주면서도 이게 이제 여러분들 보시면은 제가 이제 쿨하게 여기서 안내를 잠깐 해드리면요. 여기서 신신, 신신제약 한번 쳐볼게요. 제가 뭐 거짓말, 신신제약 강세 인산저 치매 관련주 꽤 오래전부터 치매 그 이렇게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신신제약 뭐 강세 지속 중 아홉 시 사십오 분, 그렇죠? 신신제약 만 사백 원 돌파 중, 어? 근데 소량은 만 삼천 원 돌파까지, 그쵸? 제가 이제 여기서 추천해가지고 뭐 이렇게 가는 종목이다, 그쵸? 그쵸? 뭐 이런 식으로 신신제약 강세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추천주를 드려서 사실은 보시면은 뭐 그냥 막 수익 막 사십오만 원 냈다, 그쵸? 그래서 이게 보시면은 수익이 매우 꾸준하다는 거, 이런 게 좀 장점입니다. 제가 그래서 어떤 분들은 사십만 원 벌고 어떤 분들은 신신제약 하나로 육십만 원 버시고 백만 원 버시고, 그렇죠? 테스로 십팔 퍼센트 버시고, 그러니까 기업이 매우 훌륭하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유서투자자문 전문가라고 해서 다 나쁜 사람들이 아니고요. 저처럼 이렇게 훌륭한 기업들로 한 테스, 테스가 얼마나 이 분기 이후에 실적이 좋아질지에 대해서 제가 이제 여기서 유튜브에서 말씀 못 드리지만 주식, 주식을 모르면서 괜히 유서투자 나쁘다, 전문가 나쁘다. 저도 사실 예전에 그런 꼰대의식이 있었어요. 있었어요. 솔직히 저도 이십 대 저, 젊었을 때는 나쁜 사람들, 다 나쁜 사람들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도대체 이 테스 같은 거, 켐트로닉스 이런 거 추천하는 사람이 무슨 나쁜 사람입니까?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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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그런 걸 좀 이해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어, 여러분들이 젊은 꼰대가 됩니다. 어, 잘 모르면서 그냥, 어, 나쁘다 여기는 거예요. 그쵸? 이렇게 수익이 화려하게 막 한두 명이 수익이 이렇게 나는 게 아니고, 그쵸? 이제 입문한 지 일주일도 안 되었지만 알아가는 재미가 크네요. 수익 감사합니다. 그쵸? 불특정 다수가 이렇게 수익이 난다는 거는 뭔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쵸? 직장인 초보자들 비씨월드 제약 관심 지속 칠월 십삼일 월요일, 그쵸? 뭐 이런 느낌으로, 그쵸? 레고캠바이오 막 팔십삼만 원 버시고, 명문제약 칠 퍼센트 버시고, 막 팔십, 그쵸? 하루에 팔십삼만 원, 하루에 백만 원 막, 그쵸? 그래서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요. 막 이렇게 그냥, 그죠? 하루 이틀이 아니고, 제가 뭐, 어, 뭐 어저께 거 칠월 이십이일 거 어저께 거도 안내해드리면, 뭐 어저께 거도 안내해드릴게요. 뭐 어저께 것도 다 이렇게 신신제약 십이 퍼센트, 그쵸?
뭐 이렇게 돈을 번다. 지금 프론트파스트 상가 버렸네요. 그죠? 프론트파스트 상한가 먹었습니다. 그죠? 이분은 이제 이백만 원 버셨어요. 프론파스트로. 그죠? 이백만 원. 그죠? 자, 이런 느낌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에는 삼백만 원 버셨어요. 칠월 이십일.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만 이렇게 번 게 아니라는 거를 여러분들의 인지를 해드리고 싶어서 안내해드렸고요. 셀트리온헬스케어 잠깐 주가 분석을 잠깐 해드리면요. 셀트리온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그런 거예요. 이천이십 년부터 실적 전망이 매우, 매우, 매우 밝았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이 올랐는데, 문제는 이제 과연 여기서 이천이십 년 여기 삼월부터 해서 여기서 거의 두 배가 됐는데, 이 주식 같은 경우 매출액은 전년 대비해서 약 이 분기에, 이 분기에 십칠 퍼센트 정도 증가해요. 근데 영업이익이 육백이십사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여섯, 다섯 배 이상 된다는 거예요. 육백이십사 퍼센트면 일곱 배네요. 그쵸? 일곱 배. 그러니까 분기 실적으로 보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 구십삼억이었는데 육백육십사억. 그쵸? 일 분기 때 오백오십. 그러니까 획기적으로 바뀌고 있어요. 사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때부터요. 그쵸? 천, 천억, 천억. 삼 분기 천억. 그쵸? 삼 분기 때 이백억이었는데 그냥 무조건 막 이렇게 몇백 프로씩 증가하고 있다. 몇 배씩 올라가고 있다. 한 다섯 배 이상씩. 그러면은 연간으로, 연간으로 계산을 해보면 이게 칠천억, 천억을 벌던 회사가, 아니, 칠천억, 일조를 벌던 회사가 일조 팔천억. 그쵸? 그런 식으로 벌고 있는데 그거에 뭐 어떻게 그렇게 버냐? 미국의 매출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 유럽을 앞질렀다. 미국이 코로나 이슈로 굉장히 커지지 않았습니까? 만약에 코로, 셀트, 셀트리온이 코로나 신약까지 개발을 하면 이거는, 이거는 예측 불가능하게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그거는 뭐냐면 씨젠이 그렇게 올라가듯이 셀트리온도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그건 가능성으로만 두자고요. 그러면 현재 평가는 어떻게 봐야 하냐? 램시마 에스씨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삼 분기 이후에 있습니다. 그래서 램시마 에스씨 뭐 이런 것들 보시고요. 여러분들 이게 신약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꾸준하고 돈 많이 벌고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셀트리온이 개발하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마케팅을 해가지고 해외에서 돈을 버는 거, 이런 것들이 글로벌적인 어떤 피에스알 관점에서는 그러니까 저, 이게 저평가인지 고평가인지를 봐야 돼요. 사실 기본적인 피에스알 기준은 이, 이 배, 삼 배 이하여야 좋은데 두 배, 세 배 이하여야 좋은데 이런 기업들은 어떻게 봐야 되냐면 미국에서, 미국에서 피에스알 기업, 그 어떤 기업이 피에스알이 어, 어떤지 봐야 돼요. 나스닥 상장 의료기기의 평균적 피에스알이요. 십, 여기 십삼 배라는 거예요. 십삼 배. 근데 이게 일조 팔천억, 이조 삼천억 이렇게 번다면 예상치로 한번 계산해 볼게요. 근데 여기서 십오조잖아요. 그쵸? 그러면 십팔 조가 돼야 열 배인데, 그쵸? 근데, 근데 미국에서는 보면 열세 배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주가가, 주가가 오십 퍼센트 내외 정도 더 갈 수 있는 어떤 위치에 있다. 그러니까 미국 기업과 잣대를 미국 기업에 두는 건 조금 오류가 될 수도 있지만, 물론 근데 셀트리온 헬스케어 자체는 이게 글로벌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봐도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가총액이 여기서 십오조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게 이십 조까지 될까 안 될까? 저는 될 가능성이 있다고 봐요. 일단 신약 개발을 어떻게 되느냐. 근데 이제 최근에 보면은 이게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실적이 좋아지면서 영업이익률 그전 기존에 뭐 이런 수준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이천십구 년에 본격적으로 안 좋았는데, 그러니까 기존에 엄청 좋다가, 근데 이제 이때는 신규 상장했을 때니까 좀 번외, 예외로 둬야 돼요. 근데 이게 정상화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 사 분기부터 해서 정상화되고 있다. 이런 게 굉장히 핵심적이에요. 그러면 이게 만약에 코로나 신약까지 개발되고 신약이 만약에 개발돼서 미국 매출 비중이 굉장히 커진다. 그러니까 작년에 사실 류마티스 관절염 이, 이, 부, 이 부분이 승인받고 이후에 이제 두 번째 어떤 그런 게 있는데, 그게 램시마 에스씨가 단순하게 그 바이오시밀러가 아닙니다. 일반적인 바이오시밀러가 어떤 외삽 적용되는 것과 달리 다른 임상, 그러니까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의학적으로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분명히 보셔야 될 거는 지금 시장이 올라가는 핵심이 뭐냐면은 고령화예요. 지금 뭐 명문제약이다. 제가 명문제약, 제가 유료, 유료방에서, 제 이제 유료방에서 명문제약이다, 진양제약이다, 고려제약이다, 이런 것들을 다 안내해드리고, 특별히 이제 신신제약 같은 경우는, 신신제약 같은 경우는 무슨 얘기했냐? 이때 얘기하면서 세종시 테마이면서 신신제약, 그러니까 다시 한번 볼게요. 신신제약 세종시 테마이면서 치매 관련주라는 거예요. 봐, 봐 보세요. 칠월 이십이일 세종시 터지는 날. 자, 여기서 막 신신제약, 어? 제가 한방 간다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신신제약, 그렇죠? 자, 이게 언제냐면, 자, 보시면 유월 십일이에요. 유월 십일. 자, 자, 칠월 십칠일 신신제약 매수세 급등. 자, 유월 십일입니다. 치매 관련주 강세 인산죠. 신신제약은 이제 세종시 테마주면서 치매 관련주예요. 그러니까 저랑 하, 한두 달 이상 하시면은 저의 이제 그런 센스를 아시게 될 건데, 유월 십일. 그렇죠? 그러면 유월 십일 날 신신제약 유월 십일 이때 얼마예요? 이때. 그렇죠? 이때. 그러면 이때 이제 눌릴 때 사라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면 신신제약이 치매 관련주고 세종시 테마주고 엮이면서 막 만 삼천 원까지 올라가는데, 우리 회원들은 여기서 산다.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월요일부터 해가지고 여기서 집중적으로 늦게 사도 좀 여기서 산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이걸 보셔야 하는 게, 네고캠바이오 같은 경우도 제가 여기서 직접적으로 추천을 했는데 지금 뭐 끊임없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회원분들이 너무 좋아한다. 그건 뭐냐면은 고령화라는 거예요. 그러면 셀트리온이 신약 파이프라인이 고령화에 대한 게 많아요. 관절염이다, 어떤 암 치료제다, 이런 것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출이 굉장히 크게 성장하고 있다. 이게 핵심입니다.
올해 내내 매출액이 분기별로 두 자릿수 성장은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지금 더 간다, 못 간다? 여러분들이 이런 거에 대해 모르시면 이제 매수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할지 모르겠다면 한번 어, 브이아이피방에서 한번 같이 교육받으면서 하는 게 좋고요. 일단은 제가 이제 센스 있게 알려드리면 일단 저항, 저항이 중요해요. 저항이 여기 생기고 있다. 그러면 저항이 안 생기면서 지지 여기 이제 확 하락, 하락 나올 때 그때 이제 매수 타점이라고 보셔도 되는데, 지금 제약바이오가 워낙 좋지 않습니까? 그러면 저는 이제 셀트리온 쪽도 한번 힘이 생길 가능성은 있다. 근데 이제 셀트리온보다는 저는 지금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지금 제가 이제 신신제약 같은 걸 제가 추천했던 이유는 수익이 크게 날 종목은 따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단타적으로 딱 해서 오늘 같은 경우도 서린바이오 단타 쳤는데요. 그렇죠? 이거 이제 여기서 추천해서 제가 거짓말이 하는 게 전혀 아니고요. 서린바이오도 이게 이제 저 자랑 너무 하면은 여러분들이 막 오해하실까봐 자랑하면 오해하시는데 뭐 오해하시지 마시고 이런 거예요. 비씨월드제약 막 이런 거 막 올라가는데 보면은 이제 비씨월드제약 칠월 십삼일 월요일에 말씀드리고, 그쵸? 이게 이제 한두 개가 아니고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이제 핵심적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이거 서린바이오 만 이천오백오십 원 추천. 만 이천오백오십 원 오늘 만 이천오백오십 원, 만 이천오백 원 찍었죠. 그쵸? 이런 식으로 먹는다는 거예요. 만 이천오백오십 원, 만 삼천오백 원까지 쭉 이렇게 올라가. 그쵸? 이런 것들. 그리고 이거는 사실 어떤 테마주로 또 엮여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잠깐 힌트 드리면 대선 때까지 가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래서 물론 이제 이거를 새로 사라 이 말을 제가 유, 뭐 이거 유튜브에 안내해 드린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내일 이제 어, 추천주 하나 드릴게요. 유튜브 추천주 하나 드리기 전에 지금 브이아이피 문의 너무 많이 해주시는데요. 브이아이피 가입 원하시는 분들만 문자로 이름 남겨주시고요. 이 번호로 메일로 연락처 남겨주시고요. 무료 추천주는 따로 드리지 않습니다. 유튜브에서 그냥 한 종목씩만 드려요. 영상에서. 어, 저는 유료방에서만 추천주를 드리고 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그러니까 브이아이피 가입 관심, 한 달에 삼십만 원 되니까 가입 관심 있는 분들만 연락하시고, 가입 관심 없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만 눌러주셔도 저는 감사드리고 추천주를 또 드린다. 가입 관심 있는 사람들만 연락하시고, 가입 관심 없는 사람분들은 제가 오늘 추천주를 뭘 드리면 명문제약 한번 노려보세요. 명문제약 단타니까요. 단타로 한번 노려보시고요. 어, 추천 단가를 여태까지 거의 매일 드렸었는데 어, 오늘 한번 추천 단가를 한번 안 드려볼게요. 내일 여러분들 한번 스스로 대응을 한번 잘 해보십시오. 어, 그렇게 한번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 어, 추천 단가 안 드리니까 또 미안하니까 제가 한번 다음 영상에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 지금 이 순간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명문제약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다음 영상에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 어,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